일 잘하십니까? 네! 그런데 유세차 스피커 음량은 매우 약한 것 같아요. 네, 좀 더 세게. 그래, 최대로 올려주세요. 최대 올려주십시오. 자, 여러분. 그래, 이 정도는 돼야죠. 그래야 힘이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치를 하는데 정치는 대체 왜 하는 것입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데 모든 국민은 동등한 한 표를 행사한다는데 세상은 왜 많은 사람들이 어렵습니까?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인들은 국민을 지배 또는 지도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국민의 명을 따라서 국민이 원하는 바를 대신 행하는 고용된 일꾼, 바로 사 년, 오 년 단임 비정규직 아닙니까, 여러분? 비정규직 나쁘다는 뜻 아니니까 또 이상한 소리 안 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정치인들은 지배자, 지도자가 아니라 국민 속에 국민의 말을 듣는 국민을 위한 일꾼, 대리인, 맞죠? 네! 국민의 일을 대신하는 정치인들이 유능하게 성과내고 주인의 살림 충실하게 만들면 되는 것이지, 그 대리인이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 일 번이냐 팔 번이냐 어디 출신이냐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선택 기준은 과연 우리의 삶을 바꿔줄 사람이냐, 우리가 맡긴 권한과 예산을 진정 우리를 위해서 제대로 쓸 사람인가를 보고 판단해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인천이 정말로 잠재력이 많은 도시입니다. 대한민국의 관문이고 서울에 붙어있고 너른 땅에 좋은 인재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왜 이 수도권 중에서 소외감을 느껴야 합니까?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당이 집권해서 정리하고 일할 만하면 바꿔가지고 또 빚쟁이 만들고 또 그거 계산해가지고 조금 바꿔놓으면 또 이번에는 전국 최하위 시정평가 받아가지고 망신시키고 또 빚 좀 갚아가지고 살림 탄탄하게 해놓으면 또 와가지고 망가뜨리고, 이러니 인천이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이번만큼은 빚도 갚고 재정 안정화 확실하게 하고 공약도 잘 지키고 해놓은 일도 많은 유능한 박남춘에게 다시 기회를 주셔야겠죠. 박남춘이 이겨야 이재명이 이긴다.
이병래 구청장이 이겨야 이재명이 이긴다. 여러분, 일꾼은 일을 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맞죠? 네. 우리 옆집 사람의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구청장, 시장, 구청장, 국회의원 되면 좋습니까? 여러분 살림표입니까?
아니요.
유능하고 준비되어 있고 실력이 있고 힘이 있는 큰 일꾼을 뽑아야 지역이 발전하고 여러분의 미래가 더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유능한 일꾼 인천시장 후보 누굽니까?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남동구청장으로 확실하게 성과내고 남동구 발전시킬 유능한 준비된 후보 누굽니까?
이병래! 이병래! 이병래!
여러분, 지금 여론조사 가지고 누가 지고 있네 이기고 있네 많이 하고 있죠?
네.
지방선거에서 여론조사 제대로 맞춘 적 있습니까?
아니요.
대통령 선거는 투표 참가율이 팔십 퍼센트에 가깝기 때문에 상당히 잘 맞습니다. 그런데 지방선거는 오십 퍼센트 중반, 유권자의 절반밖에 투표하지 않습니다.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오세훈, 한명숙 경쟁했는데 십팔 퍼센트 지고 있대서 야, 투표해봤자 우리 지겠구나, 차라리 시간 낭비하니 놀러가자. 놀러갔다가 밤늦게 들어와서 개표한 걸 보니까 영 점 육 퍼센트 박빙으로 졌어요. 십팔 퍼센트 실제 차이가 난 겁니다. 그 여론조사 안 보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믿고 놀러가지 않고 투표했으면 이겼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는 또 다른 현상도 있었습니다. 오세훈과 정세균이 종로 보궐선거를 하는데 오세훈이 십 퍼센트 이상 앞선다고 계속 나와요. 그런데 결론은 모두 열심히 투표하니까 정세균 후보의 십사 퍼센트 압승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수도권 선거가 계양을 선거는 이재명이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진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천시장 선거, 구청장 선거, 보궐선거 투표 많이 하는 쪽이 이깁니다. 그렇죠?
지지율이 아슬아슬하니까 신경질 난다 말하지 말자 이러면 안 되겠죠. 이럴수록 더 열심히 투표해서 조금만 더 주변 분들 같이 투표하면 이기는데 왜 포기하겠습니까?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해서 이긴다. 이기자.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대개 두 종류가 있습니다. 무슨 짓을 하더라도 당선돼서 권력과 명예를 누리고 이권을 챙겨서 잘 먹고 잘 살자. 국민들 죽든 말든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민영화도 해서 전기도 팔고 수도도 팔고 공항도 팔고 철도도 팔고 의료도 민영화해서 내 아는 사람들 그거 인수해서 배 두드리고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국민들이야 등골을 빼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있냐, 이런 사람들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망칠 사람들이죠. 반대로 반대로 국민이 맡긴 권한 예산 어떻게 하면 국민들에게 더 잘 쓰고 얼마 어떻게 하면 성과 내고 어떻게 하면 삶을 개선하고 미래를 만들어서 칭찬받아 볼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떤 사람 어떤 세력이 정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운명이 바뀝니다. 똑같은 조선에서 선조는 외침을 허용해가지고 수백만 백성을 죽게 하지 않았습니까? 더 어려운 상황에서도 정조는 대대적인 계획을 통해서 헌신을 통해서 조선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똑같은 상황에 리더 한 사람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우리는 역사에서도 봤습니다. 제가 굳이 자랑한번 하자면 전국 철거민 도시로 불리던 성남이 지금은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가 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 시장은 똑같은 세금 거두면서 수천억, 오천억, 칠천억 빚 남겼지만 이재명은 그 빚을 갖고도 복지 대마왕으로 비난받으면서 복지를 대폭 확대하지 않았습니까? 그 성과 때문에 경기도로 옮겨서 경기도정을 딱 이 년 만에 전국 최고 평가를 받는 광역시 도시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성남시도 맡기니까 잘하더라. 경기도도 맡기니까 잘하더라. 대한민국도 맡겨서 한번 바꿔보자 했는데 안타깝게도 저의 준비 부족으로 기회를 현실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계양을 바꾸고 인천을 바꿔서 이재명 실력 있다, 이재명이 확실히 성과로 보답한다, 이재명은 빈말하지 않는다, 이 점을 증명해 보겠습니다. 이 중에 계양을에 아는 사람 또는 아는 사람을 아는 사람 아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여러분들이 아는 분은 직접 연락하시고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은 간접적으로 연락해서 일 번 이재명을 찍어야 김포공항을 옮기고 그리고 인천, 계양, 강서 그리고 김포를 새로운 서부 대개발을 하게 할 것이다. 천백만 평 제가 확실하게 새로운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또 다른 기준에 의하면 정치인은 두 부류가 있습니다. 없는 길을 만들어서 새 길을 내는 사람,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사람, 남들이 하지 않는 것을 하는 사람, 그런 정치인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어떻게 그런 걸 해? 할 수 없어. 쓸데없는 일이야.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당장 핸드폰을 켜서 프랑스 국내선 항공로 폐지 하원 한번 쳐보십시오. 프랑스 하원에서는 이미 한 두 시간 삼십 분 이내 단거리 국내 항공로는 폐지한다 법안을 가결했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제는 고속철 때문에 단거리는 비행기보다 고속철이 훨씬 싸고 안전하고 그리고 빠릅니다. 오히려 수속 시간을 빼면. 특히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탈탄소 시대, 탈석탄 시대, 기후위기 시대에는 탄소 발생을 최소화해야 되는데 전철 대비 비행기의 탄소 발생이 이십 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유럽을 포함한 선진국들은 짧은 국내선들을 아예 금지하고 있어요. 김포공항 일부 기능 인천공항으로 통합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은 비행기들이 이렇게 날아다니지 않습니다. 활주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비행기가 어떻게 날아다녀요?
이렇게 날아다닙니다. 도심공항이 그래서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긴 활주로를 가진 엄청난 고도 제한을 하는 이런 공항들은 이제 용도 폐기될 것입니다. 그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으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하겠습니다. 인천의 계양의 발전을 가로막아 왔던 김포공항의 일부 기능은 인천공항으로 통합하고 김포공항을 없애서 수도권 서부 대개발을 통해서 천백만 평의 부지에 강남에 버금가는 새로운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인천의 새로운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못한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못합니까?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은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했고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서 여러분이 저를 믿고 이 자리까지 불러주지 않았습니까? 이준석 대표가 또 이거를 물고 늘어졌습니다. 제주도는 어떡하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제주도는 첫 번째 인천공항에서 타고 가면 됩니다. 서울에서 가는 게 좀 불편하다. 인천공항으로 가는 고속철도 제대로 깔아서 이십 분 만에 가면 아무 문제 없지 않습니까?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게 바로 정치입니다. 무조건 반대하려고 반대를 위한 반대하는 국민의힘, 이런 정신으로 국가의 미래를 제대로 열어갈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는 제주도민들이 동의한다면 제주도까지 해저터널로 고속전철 깔면은 사실 비행기 타고 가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여러분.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이 있어야죠. 그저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는 그 정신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선택이 바로 여러분의 운명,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지난 대선에서는 비록 과거에 대한 책임을 선택하느라고 미래를 위한 유능한 인재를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아쉽고 한탄스럽고 그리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아무것도 하기 싫은 무기력증에 빠진 분들 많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균형을 맞춰야죠.
과거에 대한 책임을 물었으니 이제는 미래를 위해서 유능한 인물들이 지방정부에서 일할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균형이 맞고 그래야 경쟁을 통해서 정치가 발전하고 우리의 삶도 우리의 미래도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꼭 선택해 주십시오. 포기하지 말고 반드시 투표하고, 포기하려는 주변 분들, 무기력증이 빠진 많은 분들에게 다시 용기를 주고 손 꼭 잡고 투표소로 가서 반드시 이깁시다. 인천시장은, 남동구청장은, 계양을 국회의원은 새로운 대한민국 희망 있는 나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